첫 번째 책은 세스지의 입에 대한 앙케트입니다. 이월 십칠일에 출간된 책이에요. 일본 아마존 호러 분야 일 위 작가의 최고 화제작, 지금껏 없었던 신감각 호러 체험 이라는 홍보 문구에 이끌려 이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호러 작가라길래 다른 책은 뭐가 있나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신인 작가라서 출간한 책이 세 권이고 한국에 나온 책은 입에 대한 앙케트가 처음이더라고요. 대학생 친구들이 매일 똑같은 일상이 지루하다는 이유로 담력시험이나 하자면서 유명한 공동묘지로 갑니다. 진짜 이해 안 되는 행동이죠. 차를 타고 묘지에 도착한 친구들은 저기 멀리 있는 나무까지 한 명씩 갔다 오기로 하는데요. 왜 그 나무까지 갔다 오냐면 그 나무를 지나갈 때 묘지에 묻혀있던 사람의 영혼이 튀어나온다는 소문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나무를 저주받은 나무라고 부릅니다. 오 분 간격으로 거리를 두고 출발했고 모두 무사히 차로 돌아오는데요. 다음날 친구 중 한 명이 실종이 되는데 저주받은 나무에서 목을 맨 채로 죽어서 발견이 돼요. 담력시험을 다녀온 멤버들의 입을 통해서 저주받은 나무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가는 책입니다. 줄거리만 봤을 때는 마지막에 뭔가 반전이 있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요. 반전이 있긴 있는데 좀 애매해요. 홍보 문구에 있던 신감각 호러 체험도 뭐가 신감각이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단 싱거웠어요. 그럼 이 책은 비추천이냐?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이 책이 육십사 쪽밖에 안 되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짧게 즐긴다고 생각하면 볼만해요. 만약 이백 쪽인데 이렇게 끝났다? 그러면 비추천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일본식 호러를 짧게 맛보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리고요. 소름 돋을 정도의 무서운 장면은 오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니까 너무 무서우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결말에 대한 힌트를 살짝 드리자면 빨간색으로 끝나는 페이지를 신경 써보세요. 두 번째 책은 김유라 엄정진 작가님의 없던 문입니다. 일월 이십칠일에 출간된 책이고요. 공통의 한 문장으로 두 명의 작가가 다른 이야기를 선보이는 매드앤미러 프로젝트의 네 번째 책이에요. 두 이야기 모두 소재가 신박하더라고요. 첫 작품인 하루에 오백 계약하시겠습니까는 이상한 계약에 휘말리게 된 주인공 영훈의 이야기입니다. 영훈은 매일 투잡을 뛰는데도 돈에 쪼들리고 있었는데요. 수상한 남자가 영훈에게 다가오더니 방을 임대해주면 하루에 오백만 원을 주겠다는 제안을 합니다. 영훈은 원룸에 살고 있어서 주고 싶어도 줄 방이 없다고 거절하거든요. 그럼에도 남자는 임대해준다는 말만 해주면 된다며 영훈을 끈질기게 설득합니다. 남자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무서워진 영훈은 임대해주겠다는 말을 남기고 그 자리를 도망치는데요. 영훈은 다음날 아침 원룸 벽에 못 보던 문이 생긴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계좌에 오백만 원이 입금됐다는 알림과 방에 들어가면 계약이 파기된다는 문자가 오죠. 가난에 허덕이던 남자가 졸지에 매일 오백만 원을 벌게 되는 이야기에 순식간에 빠져들었는데요. 후반부까지도 몰입도가 굉장히 좋았어요. 다만 아쉬운 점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영훈의 개연성 떨어지는 행동이었습니다. 영훈이 새로 생긴 문을 굉장히 빨리 열어보거든요. 물론 나름 이유는 있었지만 오백만 원이 굉장히 소중한 입장인데 계약이 파괴되면 어쩌라고 저러나 싶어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저라면 계약 파괴될까 무서워서 그 문을 절대 안 열어봤을 것 같아요. 다른 하나는 마무리였는데요. 신선한 소재에 비해 결말이 좀 뻔했습니다.
두 번째 작품인 어둠 속의 숨바꼭질은 여덟 살 때 실종된 오빠를 그 당시 모습 그대로 이십 년 뒤에 만나게 되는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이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옛날에 살던 아파트에 들르는데요. 거기서 이십 년 전 실종됐을 때의 모습 그대로인 여덟 살의 오빠를 보게 됩니다. 주인공은 홀린 듯 오빠를 따라가다 옛날에 살던 집까지 들어가는데요. 그 집에서 이십 년 전 모습의 부모님과 오빠가 같이 살고 있었어요. 현실에서는 오빠가 실종되고 부모님의 사이가 나빠져 이혼한 상태입니다. 부모님과 오빠는 주인공을 다섯 살처럼 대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가는 내용이에요. 의아한 부분도 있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결말도 나쁘지 않았고요. 조예은 작가님의 테디베어는 죽지 않아가 생각나는 이야기였습니다. 특이한 소재의 스릴러를 찾으신다면 없던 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책은 다섯 명의 작가님이 참여한 단편집 마티스 앤 스릴러입니다. 앙리 마티스라는 화가의 작품을 보고 소설가들이 영감을 받아 쓴 단편을 묶은 책이에요. 사람을 죽이게 만드는 그림이 나오는 피아노 레슨, 문학상을 수상했지만 차기작 때문에 고민인 작가가 이성을 만나면서 재기를 꿈꾸는 유서, 북한의 핵미사일로 죽은 사람들이 좀비가 되는 좀비 여인의 초상, 오십육만 구독자를 가졌지만 사채업자에게 쫓기는 유튜버의 이야기 사냥의 밤, 초대장을 받아서 간 섬에서 시체를 발견하는 체크메이트, 이렇게 다섯 편의 단편이 실려 있는데요. 정혜연 작가님의 피아노 레슨을 제외하고는 다 아쉬움이 컸습니다. 좀비 여인의 초상은 이야기가 제일 복잡한데 그만큼의 재미는 주지 못했고요. 체크메이트는 섬으로 초대를 받아서 간다는 설정부터 너무 진부했거든요. 마무리도 진짜 싱겁게 끝납니다. 설마 끝나는 거 아니지 했는데 그냥 끝나더라고요. 그림을 전혀 몰라도 이야기를 이해하는데 지장이 없다는 건 좋았는데요. 단편의 완성도가 많이 아쉬운 책이었습니다. 네 번째 책은 강지영 작가님의 거의 황홀한 순간입니다. 이월 칠일에 나온 책이에요. 두 명의 여자가 화자로 나오는데요. 분위기가 정반대인 게 인상 깊은 책이었습니다. 화자 중 한 명인 하임은 삼 년 만난 남자친구에게 차이고 고향으로 돌아왔는데요. 고향에서 새로운 남자에게 첫눈에 반해서 또 다른 사랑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 화자인 무영은 한 남자에게 성폭행을 당해 원치 않는 임신과 출산을 하게 되는데요. 평생을 그 남자에게 고통을 당하며 살아갑니다. 두 화자가 번갈아 가면서 이야기가 진행되거든요. 하임의 파트에서는 청춘 로맨스 분위기라 재밌게 웃으면서 보다가 무영의 파트로 넘어가면 무영의 인생이 너무 안쓰러워서 인상을 쓰고 보게 돼요. 분명 한 권인데 두 권의 책을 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가독성, 흡입력 모두 괜찮았는데요. 제가 이 책을 보기 전 눈여겨본 부분이 있었어요. 절묘한 서술 트릭으로 반전과 전율의 카타르시스를 선사한다는 홍보 문구인데요. 이렇게까지 써놨길래 살육에 이르는 병이나 벚꽃 지는 계절에 그대를 그리워하네 정도의 굉장한 서술 트릭을 기대했거든요. 근데 전율의 카타르시스가 전혀 안 느껴졌습니다. 반전 기대하세요라는 말 때문에 시작한 책인데 반전이 너무 약하니까 실망이 두 배로 오더라고요. 저처럼 반전이 궁금해서 이 책을 보실 거라면 절대 비추천이고요. 무영과 하임에게 집중해서 보면 괜찮은 책입니다.
마무리가 아쉬워서 그렇지 흡입력은 좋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책은 이시다 가오의 황금 비율의 인연입니다. 이십사 년 시월에 나온 책이라 신간이라고 하기 살짝 애매해서 고민하다가 그냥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이 책은 소재가 특이해서 읽게 된 책이에요. 주인공 나오가 회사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인사부로 좌천되는데요. 나오는 회사에 복수를 하겠다는 일념으로 회사를 망하게 할 신입만 채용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나오가 어떤 사람을 뽑느냐? 외모가 훌륭한 사람을 뽑습니다. 특이하죠? 외모가 기준이라는 것도 이상하지만 회사를 망하게 하고 싶으면 못생긴 사람을 뽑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하게 되잖아요. 책에서 그 이유를 나름 합리적으로 풀어주는데 그 과정이 재밌어요. 그 외에는 그닥 흥미로운 부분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볼 때 드라마처럼 풀기를 기대했거든요. 나오가 뽑은 사람이 이 회사에서 어떤 행동을 해서 어떻게 손해를 끼치는지가 자세하게 나오길 바라고 본 거였어요. 근데 그런 부분은 전혀 안 나오고요. 초지일관 나오가 혼자 떠들다가 끝납니다. 구조가 너무 단순했어요. 분량을 좀 더 길게 해서 직원들의 이야기를 더 상세하게 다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여기까지 신간 다섯 권 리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